안녕하세요, 조봉입니다. 제가 한번 소다팝을 쳐볼 건데요. 제가 한번 You not like I do, I'm alone, be like 쪼마 소다 팝까지 할 거예요. 알았죠? 마지막은 좀 어려워서 안 배웠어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 만날 소다 팝. 아, 맞다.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만날 소다 팝. 자, 천천히 해볼게요. 알았죠? 자, 준비 시작. 만날 소다 팝. 아, 맞다. 계속 틀려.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틀리면 그냥 끊는 거죠. 시작. 아, 맞다. 쪼마 소다 팝까지 했어요. 한번 빨리빨리 해볼게요. 틀리면 어쩔 수 없죠. 자, 갑니다. 말레 소다 팝. 아, 맞다. <laughs> 이게 틀려. 어떡해. 조롱이들 제발 저에게 힘을 주세요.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 자, 합니다. 시작. 만렙 소다 팝. 한번 이거 있잖아요. 막 낮은 음이 들어가잖아요. 낮음을 빼서 그냥 뚜랑나게 민주 이것만 해볼게요. 자, 시작. 만렙 소다 팝. 아, 맞다. 다음부터 시작. 아, 맞다. 자, 다시 시작. 아, 아니 계속 틀리네. 다시 할게요. 시작.
이제 낮은만 하면 돼요. 낮은은 좀 그래요. 다시 해볼게요. 아니, 처음부터. 만날 소다팝 You like me do I love the 네. 쪼마 응. 아니. 네. 쪼마 소다 팝. 아, 뭐지? 다시 같이 해볼게요. 잠깐만요. 다시 시시 쪼 만날 소다 팝. 뭐지? 잠깐. 안 돼. 그러면 안녕.